자, 이번 문항은 많이 어렵지 않은 문항이죠. 다음에 2차 함수의 그래프예요. 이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 간의 관계, x축과의 교점인 x절편이 2차 방정식의 근이다. 뭐 이런 거 알면 금방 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이 A, B고요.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교점을 C인데 이 C와 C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이 다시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여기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라. 사다리꼴은요, 아랫변, 윗변의 길이의 높이 곱하고요. 2분의 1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우선 A와 B의 좌표를 알 수 있죠. A, B의 좌표는 여기 y에다 0을 갖다 넣은 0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 이건 더하기라고 그랬으면 빼기라고 그러고 플러스라고 그랬으면 마이너스라고 그러지 뭐 <laughs> 영어와 한국말을 이렇게 섞어 쓰고 앉았어요. 자, 그래서 x제곱 빼기 3x 더하기 2는 0이어서 인수분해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1, 2로 되죠. 오. 그래서 여기 A의 좌표는 여기가 1,0, B의 좌표는 2,0에서 여기의 길이는 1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됐니? 자, C요. Y절편이야. Y절편은 지금 마이너스 여기가 2예요. 그러면 요 직선은 y는 마이너스 2니까 여기에 D 좌표의 y 값이 반드시 마이너스 2고 이때의 x 좌표의 값이 얼마냐 이거라는 거죠. 아, 그럼 그걸 어떻게 풀어야 돼? 저기 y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됐을 때 그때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항하면서 지워지고요. 식이 x제곱 마이너스 3x는 0에서 x로 묶어보면 xx 빼기 3이죠. 어머나. 그래서 근이 얼마랑 0과 3이 나오니까 여기 0, 여기 지금 0, 마이너스 2랑 그 다음에 여기 얼마요? 3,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번이 있었고, 그러면 여기 C에서 D까지는 X가 여기가 0이고 X가 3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요? 네, 3이 됩니다. 그럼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요. 자, 2분의 1에 아랫변, 윗변, 그 다음에 높이가 필요한데 이 높이는 y값이죠. 얼마? 마이너스 2인데 길이로 얘기해야 되니까 플러스 2. 그래서 2, 2 약분되고요. 답은 네, 4라는 답을 여러분이 구하시면 되고, 객관식 문제입니다. 4번.